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연천군이 선사시대부터 근현대까지의 자연경관과 문화유산을 소개하는 책을 발간하고 책 속 QR코드를 통해 현장감 있는 문화유산의 모습을 체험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사랑한 연천’이라는 제목의 책에는 임진강, 한탄강, 전곡리유적, 재인폭포 등 10개소의 문화유산이 영상과 사진으로 담겨 있습니다. 특히 연천군은 이번 책을 통해 최초로 수어 소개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이를 통해 군은 주민들에게는 색다른 즐거움을, 관광객들에게는 여행 코스 길라잡이 역할을, 문화유산 관람에 어려움을 겪었던 장애인들에게는 편리하고 생생한 문화관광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연천군 김남호 문화체육과장은 향후 수어와 내레이션, QR코드를 유적지 안내판과 리플렛에도 넣어 모두 함께 연천군 문화유산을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KBPS 박상이었습니다.